얘들아 안녕. 지금 내가 있는 곳은 바로 하나, 둘, 셋! 서울디자인고등학교의 이 몸 등장! 서울디자인고등학교 친구들 안녕. 나는 오늘 여기에 버스 타고 왔는데 버스 정류장이랑 학교랑 생각보다 많이 가깝네? 내가 사진 올려줄 테니 다들 참고하라고. 너희들을 위해 내가 주변을 둘러봤어. 사진상으로 봤을 때 대체적으로 버스 정류장 근처에 먹을 만한 음식점들이 많더라. 각자 입맛에 맞게끔 알아서 잘 챙겨 먹으라고. 본격적으로 서울디자인고등학교의 장점인 학과들과 취업 비전이 어떤지, 또 취업할 수 있는 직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줄 테니까 잠깐만이라도 집중, 집중! 참고로 요즘은 고등학교 졸업만으로 취업이 힘들어. 우리 모두 대학 졸업까진 목표로 하자. 3D 건축 인테리어과의 취득 가능 자격증으로는 거푸집 기능사, 건축도장기능사, 건축목공기능사, 실내 건축기능사, 전산응용 건축제도기능사, 조적기능사로 취업처는 건축가, 건축사, 신설건축의 기획 및 설계 공사 관련 분야가 있습니다. 패션 디자인과의 취득 가능 자격증으로는 양복기능사, 양장기능사, 염색기능사, 한복기능사, 한복산업기사, 패션 스타일리스트, 샵마스터, GTQ로 취업처는 의상 디자이너, 한복 디자이너, 스타일리스트, 테크니컬 디자이너, 의류 무역업 등이 있습니다. 시각 디자인과의 취득 가능 자격증으로는 게임 그래픽 전문가, 시각 디자인 기사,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웹 디자인 기능사, 전자출판 기능사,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로 취업처는 그래픽 디자인 전문회사, 편집 디자인 전문회사, 출판사, 광고대행사, 웹 에이전시, 애니메이션 제작회사 등이 있습니다. 패션 액세서리 디자인과의 취득 가능 자격증으로는 귀금속 가공기능사, 보석 가공기능사, 보석감정사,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기능사로 취업처는 귀금속 장신구, 캐드 프로그램 제작, 패션 액세서리 상품 기획 및 마케팅 등이 있습니다. 영상 디자인과의 취득 가능 자격증으로는 웹디자인 기능사, 정보처리 기능사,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 디지털 정보 활용 능력, GTQ 등이 있으며 취업처는 전기전자 컴퓨터 통신업체, 공사기업, 공무원 등이 있습니다. 푸드스타일 디자인과의 취득 가능 자격증으로는 한식조리기능사, 양식조리기능사, 중식조리기능사, 제과기능사, 제빵기능사로 취업처는 푸드스타일리스트, 방송, 파티플래너, 메뉴 개발자 등이 있습니다. 사운드 뮤직 디자인과의 취득 가능 자격증으로는 프로툴즈 프로그램 실무 자격증이 있으며 취업처는 전문 연주자, 뮤직 비즈니스, 뮤직 엔지니어 등이 있습니다. 서울 디자인고등학교에 있는 학과들과 취업 비전 다들 우리 모두 여기서 멈추지 말고 대학 진학해서 졸업까지 목표로 하여 꿈을 이룰 수 있는 어른이 되길 바래.
잘 확인했지?